일부러 아픔의 쓴 잔을 마시는 사람이 없으며 고통의 불 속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려움을 딛고 선 사람이 크게 되며 고통을 겪어본 사람이 성공한다고 해서 일부러 그런 힘든 일을 겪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든지 삶의 길은 순탄치 않아서 수고를 하고 역경을 만나지만은 그때마다 이길 힘을 기르며 인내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처지에 처했을 때 용기를 갖고 기운을 차리라는 주위의 말은 포기하지 말고 새롭게 정진하라는 말입니다. 내 안에 축적되어 자신만의 생에 대한 노하우가 생기고 삶의 승리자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누구든지 나약해질 수 있으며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사고이며 마음입니다. 긍정의 시각이든 부정의 시각이든 판단의 차원은 끝까지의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부정의 시각으로 생각한 사람은 생각의 끝에서 절망적으로 선택하며 긍정의 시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생각의 끝에서 희망으로 방향을 바꿉니다. 겪어도 겪어도 힘듦만이 엄습하기만 할 때는 모든 것을 다 놓아버리고 싶겠지만은 긍정적 시각으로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러함이 다시 일어서게 하고 쓰러지려는 자신을 채울 수 있습니다. 긍정적 사고가 승리자를 만드는 길입니다. 오늘은 이장익님의 삶을 이기는 기술이라는 글을 보았습니다.